오늘 어디 재밌는 데 놀러 갈걸?
응. 어디?
클럽에. 예?
아, 거기?
어, 어.
좋지.
아니, 어머님들 두 분이서 어딜 가신다고요?
우리가 가기 딱 좋은 클럽 있어요.
아니, 클럽에 가시기엔 두 분의 연세가 조금 무리이실 것 같은데. 와, 할머니 손맛. 어머니들의 손맛이 기가 막히죠? 안녕하세요. 우와, 맛있겠다. 이거 어머니, 이거 생각보다 힘든데요?
힘들죠. 그래 참고 해야지.
아니, 어머니, 이게 몇 인분이에요?
참고. 200인.
200인분? 근데 매일같이 200인분을 하시는 거예요?
더 할 때도 있지.
더울 때는 1000명?
1,000명 할 때도 있지.
어마어마하다. 그럼 어머니 손 안 아프세요?
아파도 참고 보람으로 해야지.
신선한 재료로 건강을 위해서 드시는 분들의 입맛에 맞게끔 그렇게 위생 청결하면서 건강에 도움을 주고자 노력을 하고 있어요.
출발! 다녀올게요. 달라진 점 있으세요? 일하시면서?
달라진 점이라는 건 처음 봤을 때나 지금이나 늙지 않고 이렇게 젊게 산다는 거.
안녕하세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할머니 손맛 도시락 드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벌써 한 1년 정도 넘은 것 같아요. 어머니한테 좀 죄송한 얘기지만, 어머니가 해주신 것보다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질리진 않으세요?
뭐 1년 넘게 먹었지만 뭐 질리는 거 없고 요즘에도 뭐 원체 메뉴가 워낙 다양해서 매일 바뀌니까 오히려 더 매일 새롭고 맛있습니다.
하시는 손놀림이 예전 손놀림이 아니세요.
이게 몇 수십 년 가까운 거예요.
아, 그러면 젊었을 때도 하셨어요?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다시
조금 놀다가 설랑은 또 이렇게 일자리가 있어가지고 설랑은 요하고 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재밌고.
어머니 제 머리도 맡겨도
예, 예, 해줄 수 있죠. 예.
머리 예쁘게 자르고 얼마 드리면 돼요?
4,000원이에요.
4,000원?
네.
보통 요즘 헤어컷 하면 15,000원 정도 되지 않나요?
아, 이거 어르신들 일자리라 조금 받고 어르신들이 조금씩 저기 그런데 젊은 층에서도 많이 와요.
아, 그러니까요.
가격이 싸니까.
전문가들의 솜씨는 그대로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예, 예, 예.
Let me riddle you a ditty, it's just an itty bitty little thing on my mind. About a boy and a girl trying to take on the world one kiss at a time.
이 미용실의 가장 최고의 장점 한마디 해주신다면?
이 시니어기 때문에 노인 일자리이기 때문에 노인들이 오면은 무조건 이렇게 떠받들어줘. 그러니까 뭐 어떤 거 한 가지 장점 하나 내놓으라고 하면은 내놓을 게 없어. 다 똑같으니까.
530분 정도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좀 건강적으로 좀 약하시거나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공익형 형태의 일을 하고 있으시고요. 뭐 교통지도라든지 초등급식 도움이라든지 이렇게 단순한 일자리를 하고 계시고, 좀 급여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도시락 사업단이라든지 반찬 전문점 사업단이라든지 좀 건강하신 분들이 활동은 그쪽에서 하고 계십니다.
손재주로 덕을 보는 분들이 참 많으시죠? 이 손으로 뚝 하면 딱 하고 물건을 만드시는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어떤 분들이실까요? 만나보실게요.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현수막이에요. 가방.
현수막?
현수막으로 가방 짓는 거.
근데 그 가방을 어디다 써요?
시장에다 팔아요.
시장에다가, 아, 장바구니로 사는 거예요?
장바구니로 가게에서 자기네 물건 많이 사잖아요. 그러면 자기네가 사놨다 하나씩 줘요.
재활용해서 이 장바구니로 쓰는 거 괜찮네요.
예, 재활용해서 하나씩.
근데 어머니, 뭐 순식간에 드르륵 하니까 가방 하나가 뚝딱인데?
예.
<laughs>
9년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르신들이 옛날에 시부모님도 옷 만들어 주셨던 그 실력으로다가 재봉틀 한두 대 갖고 진행을 하셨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재봉틀도 10대, 그리고 참여하는 어르신들도 지금 현재는 24명까지 어르신들이 참여를 하고 계세요.
제일 보람되실 때는?
보람될 때는 해가지고 물건 캐놓으면 이쁘고, 그런 거.
뿌듯하고.
야.
평생 뭐 직장생활 되고 별거 다 했는데 요즘이 <laughs> 그래도 직장생활 재미나게 하고 그냥 아직까지 제일 보람된 것 같아요.
그게 안 된 거야. 그래서
와서 보시니까 근데
부족해 보이는 것처럼 뭐 한꺼번에 같이 이렇게.
앞으로의 어르신들의 욕구가 더욱더 다양해질 것 같은데요. 어르신들의 욕구에 맞는 좋은 일자리, 또 질 좋은 일자리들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 앞으로도 계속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우암시니어클럽 하면 식품 사업이 좀 유명한데요. 이 반찬점 그리고 도시락 이런 사업들을 더욱더 활성화시키고 또 전국화시킬 수 있는 그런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never really try to be positive. I'm too damn busy being negative. Focused on what I get, never understand what it means to live. You know we all love to just complain, but maybe we should try to rearrange.
일하는 100세 아름다운 시니어 우암 우암 화이팅!
My life is so cool. My life is so cool. Oh yeah, from a different point of view. My life is so cool.